다소 어려운 수상전 문제를 가져와 봤습니다. 흑선으로 여기에 보이는 104점을 잡으면 되겠습니다. 그냥 메어간다는 수는 백이 여길 놔줄 겁니다. 자, 그러면 흑은 그냥 이거 잡으면 되겠지 라는 생각을 하시겠지만 백이 여길 놔주고 채워나간다고 하면은 이거 패가 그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흑 3번을 다른 곳에 둔다고 하면은 젖히는 수인데 이것도 백이 여길 놔주면은 결론적으로는 패가 그려집니다. 아니 그러면 패를 만들지 않으면 되지 라는 생각을 하셨겠지만 백은 이렇게 내려주는 수가 있었습니다. 이거 채워나간다고 하더라도 백이 들어가고 막아준다 하면은 여길 두면서 흑이 오히려 잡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첫 수가 중요합니다. 자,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 이 일의 묘수 있다. 여기를 한번 놔볼까요? 자, 그럼 백은 이렇게 젖혀줄 겁니다. 자, 그럼 그때 흑은 이렇게 채워나가면 되겠죠. 먹여친다? 그냥 채워나가면 됩니다. 잡는다? 젖히면 되겠죠. 채워나간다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먹여치면서 백을 한 수 차이로 잡을 수 있겠습니다.